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감정어휘라는 책입니다. 유선경 지음 앤의 서재에서 나온 책입니다. 인간의 감정은 복잡해서 같은 일을 겪는다고 모든 이가 같은 감정을 느끼지 않으며 또 한 가지 일에 여러 가지 다양한 감정을 한꺼번에 느끼기도 합니다. 이 책은 이런 인간의 모호한 감정을 선명하게 밝혀 내 삶을 살게 해주는 말공부 책입니다. 인간은 결국 감정이 전부라고 하는데요. 감정 어휘를 알맞게 표현하는 방식이 행복이라는 태도를 지니는데 큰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이끄는 책입니다. 자신이 어떤 상황에서 기쁨, 슬픔, 분노, 증오, 불안, 기대, 신뢰, 놀람 등을 느끼는지 감정을 구분하고 인지하고 올바르게 표현하여 마음이 안정될 수 있도록 안내하고 있는 책인데요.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내가 갈 길을 알려주는 실마리가 바로 감정에 있습니다. 감정은 응답을 기다립니다. 감정은 꽃과 같습니다. 꽃이 없으면 열매가 없고 열매가 없으면 씨앗도 없습니다. 우리의 꿈과 희망, 말과 행동, 계획과 목표, 관계를 비롯해 삶에서 중요한 대부분이 감정에서 시작됩니다. 감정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세밀하게 표현해야 하는 이유는 나라는 개별성과 주체성, 고유성을 만들어야 나의 삶을 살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뜨겁다, 차갑다처럼 온도로 신호를 보내는 감정이 있습니다. 심장이 뜨겁거나 따뜻하거나 차가워지고는 합니다. 이때의 느낌은 무슨 감정일까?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마음의 온도를 좌우하는 요소들로는 안정과 사랑, 존중, 자아실현, 존재감, 재미, 멋 등이 있습니다. 충족되는 정도에 따라 기쁨, 평안, 재미, 후련함, 사랑 등을 느끼며 반대로 수치감, 수심, 지루함, 압박감, 경멸 등을 느낍니다. 아프다, 근질근질하다처럼 통각으로 신호를 보내는 감정이 있습니다.
우리는 사는 동안 견디기 힘든 아픔을 무수히 겪습니다. 묵묵히 견디는 것이 과연 최선일까요? 아픔을 보다 세밀하게 표현하면 해결 방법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 아픔을 좌우하는 요소들로 나눌 수 없는 기쁨, 애도받지 못하는 슬픔, 존중받지 못하는 분노, 물리칠 수 없는 혐오, 보호받지 못하는 공포, 불안, 걱정, 두려움, 발견할 수 없는 희망, 인정받지 못하는 신뢰 등이 있습니다. 충족되지 못할 때는 슬픔과 걱정, 불안, 두려움, 상실감 등을 느낍니다. 우리를 아프게 하는 것은 감정 그 자체가 아니라 감정에 대한 스스로의 반응입니다. 부드럽다, 거칠다처럼 촉감으로 신호를 보내는 감정이 있습니다. 마음이 피부가 되어 비단결처럼 부드럽게 느낄 때가 있고 잘못 켠 나무 판자 마냥 까칠까칠하게 느낄 때가 있습니다. 촉감을 좌우하는 요소로 친절함, 소중함, 기억, 위로, 모욕, 눈물, 의욕, 배고픔, 피로함 등이 있고 그 부드러움과 거친 정도에 따라 편안함, 불편함, 낙관, 혼란, 친절함, 옹졸함, 자부심, 모욕감, 감사, 분노를 느낍니다. 마음결의 상태가 내가 머무는 곳을 이상향으로 만들거나 혹은 지옥으로 만듭니다. 밝다, 어둡다처럼 빛으로 신호를 보내는 감정이 있습니다. 마음이 생명의 기운으로 가득한 빛으로 환해질 때가 있고 모든 생명의 기운이 다 꺼진 것처럼 어두워질 때가 있습니다. 빛의 밝기를 좌우하는 요소로 낭만과 신비, 놀라움, 시간, 노력, 보람, 자부심, 신념, 관심 등이 있으며 밝음이나 어두움의 정도에 따라 희망, 절망, 자신감, 자괴감, 존경, 시기, 질투, 부러움, 기쁨, 외로움 등을 느낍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두움 속에서도 성장할 수 있으며 스스로 빛이 되어 주위를 환하게 밝힐 수 있습니다. 이런 모든 감정은 나를 살리기 위한 시그널입니다. 신체의 내부 또는 외부의 자극에 의하여 일어나는 느낌을 표현하는 단어를 감각어라고 합니다. 뜨겁다를 감각어로 풀이하면 손이나 몸에 상당한 자극을 느낄 정도로 온도가 높다이고 차갑다는 촉감이 서늘하고 썩 찬 느낌이 있다입니다.
뜨겁다는 느낌이 마음에 일어나면 감정이나 열정 따위가 격렬하다로 한껏 고무되거나 고양된 상태이고, 차갑다는 인정이 없어 매정하거나 쌀쌀하다로 시들하게 가라앉아 냉정하거나 냉혹한 상태입니다. 기쁨으로 뜨거우면 황홀하고, 관심이 뜨거우면 희망이 되며, 신뢰로 뜨거우면 숭배합니다. 분노로 뜨거우면 격분하고, 지루함이 열을 받기 시작하면 혐오를 거쳐 증오가 됩니다. 황홀과 희망, 숭배, 격분, 증오 모두 누르기 어려운 격정입니다. 기쁨이 차갑게 식으면 불안, 두려움, 공포가 되고, 기대가 차가워지면 경계가 되며, 믿음이 차가워지면 무시, 경멸, 혐오가 됩니다. 격분이 차가워지면 체념이나 슬픔이, 증오마저 차갑게 얼어붙으면 무관심이 됩니다. 존재감은 다른 말로 인간으로서의 품위를 지키고 싶은 마음이며, 그 품위가 구체적으로 무엇인지는 자신이 소중하게 여기는 가치가 무엇인지에 따라 다를 것입니다. 존재감이 훼손되어 더 이상 지킬 수 없다면 삶의 의미가 사라집니다. 사람은 자신의 존재감을 존중받을 때 기쁨을 느끼고 업신여김을 당할 때 수치심을 느낍니다. 업신여기다는 교만한 마음에서 남을 낮추어 보거나 하찮게 여긴다는 뜻입니다. 이런 감정을 가진 어휘가 무시, 경멸, 멸시, 모멸, 모욕, 수모 등입니다. 하나같이 사람을 깔보고 얕잡아보고 하찮게 여기고 업신여기고 욕되게 하는 것으로 사람이 사람에게 저지를 수 있는 가장 무서운 폭력입니다. 동시에 가장 쉽게 벌어지는 일상입니다. 돈이나 권력을 앞세워 대놓고 사람을 업신여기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무심코 무시하는 표정, 비웃는 낯빛, 낮잡는 말투가 수치심을 줍니다. 수치감은 마땅히 받아야 할 것을 받지 못하고 심지어 업신여김이라는 폭력을 당했다는 감정의 신호입니다.
우리가 슬픔, 공포, 분노, 증오라고 느끼는 감정의 실체는 수치감인 경우가 많습니다. 자기가 수치감을 느꼈다는 자체가 극도로 창피해서 필사적으로 감추려 하지만 얼굴은 화끈거리고 손발은 피가 빠져나가는 것처럼 차가워지는 느낌이 듭니다. 슬픔이나 공포, 분노, 증오 등의 감정으로 표현해도 쉽게 풀리지 않습니다. 설령 모욕감이나 수치감을 준 대상이나 환경이 사라진다 해도 가라앉지 않을 것입니다. 이미 존재감이 손상당했고 부정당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경험한 모욕감이나 수치감을 드러내려면 영혼의 밑바닥까지 긁어 힘을 모아야 할 정도로 큰 용기가 필요합니다. 입장이 바뀌어 듣는 입장이라면 그렇게나 혼신의 힘을 다해 용기를 낸 사람의 이야기를 연민의 귀를 준비해서 들어야 합니다. 연민이란 동등한 위치에서 상대의 관점으로 상황을 이해하려는 마음입니다. 휴머니즘의 바탕입니다. 인간의 모든 감정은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모두 나를 살리기 위한 시그널이기에 중요하고 내 안의 타자가 나를 바라보는 시선 역시 부정적이라고 해서 무조건 해롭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도덕적 기준이 엄격하고 높을수록 수치심을 가질 확률이 높습니다. 그런데 세상에는 상대가 뭘 해도 탐탁지 않아 하면서 경멸의 눈빛을 보내거나 습관적으로 조롱이나 비하, 비난의 말투를 가하는 인간들이 있습니다. 상대의 존재감을 손상시키거나 부정하는 방법으로 자신의 존재감을 높이려 하는 것입니다. 그런 생각을 논리적으로 해본 적 없다고 해서 의도가 없다 할 수는 없습니다. 무의식적인 목적은 상대를 깎아내림으로써 자신의 우월함을 과시하고 상황을 통제하려는 데 있습니다. 물론 이때의 우월함은 사실이 아니라 착각입니다. 자신에게 그런 사악한 의도가 있다는 사실을 모를 수도 있습니다. 맺히는 게 문제가 아니라 풀지 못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맺혀서 화병을 앓는 게 아닙니다. 서너 사람만 모여도 서로 다른 가치 기준이 충돌해 얼굴 붉힐 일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국가나 직장, 가정에서 가슴에 맺히는 일 하나 없이 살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이 정도는 누구라도 알고 있습니다. 맺히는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맺힌 것을 풀지 못해서, 풀어주질 않아서, 도무지 풀 방법이 없어서 화병에 걸립니다. 맺음이 끝이 아니라 풀어주는 것까지가 끝입니다. 풀어줘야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맺히는 것이 있어도 풀 수 있다면 얼마든지 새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맺혔던 것이 풀리고 나를 답답하고 갑갑하고 언짢게 하는 것들이 풀리고 이럴 때 느끼는 감정이 후련함입니다. 이런 후련함은 스스로 최선을 다했다는 확신이 있을 때 느낄 수 있습니다. 사물놀이에서 달고 맺는 가락이 무아지경에 이를수록 푸는 가락이 주는 힘이 큽니다. 그 힘으로 후련함을 느끼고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반대로 결과가 아무리 좋아도 최선을 다했다는 확신이 없다면 꺼림칙할 것입니다. 반면에 비록 결과가 만족스럽지 않더라도 최선을 다했다면 아쉽기는 하지만 역시 후련할 것입니다. 그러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맺음이 끝이 아니라 풀기까지가 끝입니다. 열심히 달구고 확실하게 맺은 것일수록 풀기가 주는 후련함의 쾌감이 큽니다. 개운하고 상쾌하고 시원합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내가 느끼는 감정을 적절한 어휘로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안정되고 후련해진다고 합니다. 이 책 감정 어휘를 꼭 한번 읽어보시고 삶의 크고 작은 문제에서 발생하는 인간의 감정을 시원하게 풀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